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기로운 해선생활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바로 손실의 늪에서 벗어나는 7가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지금 지속적으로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아니면 매매를 해도 계좌가 자꾸 줄어드는 분들 계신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진짜 처음엔 아무것도 몰랐어요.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고 주변에서는 네가 되겠어? 라는 조롱만 들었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손실의 시기가 오히려 저에게는 새로운 기회였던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걸 깨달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7가지 원칙, 정말 이렇게만 하시면 무조건 달라집니다. 아, 이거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데 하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듣기만 하고 실천을 안 하셨다는 거예요. 오늘은 정말 제대로 마음속에 새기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길 부탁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꿈을 꾸세요. 제일 깨우기 힘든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어제 술을 10병이나 마시고 자는 사람, 잠을 한숨도 못 자서 완전히 피곤한 사람, 아니면 너무 피곤해서 깊이 잠이 든 사람. 정답은 일어날 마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본인이 일어날 생각이 없으면 아무도 그 사람을 깨울 수 없어요. 자는 척 하는데 어떻게 깨우겠어요? 발로 차도 안 일어나고 물을 끼얹어도 안 일어납니다. 트레이딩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 손실의 늪에서 벗어나겠다는 마음을 먹는 거예요. 꿈을 꾸는 겁니다. 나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 비록 지금은 손실을 많이 입고 좌절하고 있지만 나는 이런 삶을 살고 싶어. 여러분, 처음에 왜 트레이딩을 시작하셨나요? 다 경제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였을 거예요. 그 꿈을 다시 꾸세요. 이게 제일 먼저입니다. 트레이딩을 항해에 비유해 볼게요. 목적지 없이 배를 타고 떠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고 그냥 둥둥 떠다니는 거예요. 하지만 목적지가 정확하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곳을 향해 계속 노를 저을 거고 어떻게든 노력하게 될 겁니다. 단순히 누가 잘 맞추더라 하면서 리딩 전문가를 찾아다니는 거랑 기법 전문가한테 모든 걸 맡기고 하는 게 아니라 먼저 내가 왜 트레이딩을 하는지, 그리고 트레이더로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꿈을 꾸세요. 이게 정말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보조 지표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실패한 트레이더들이 대부분 가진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보조 지표에만 너무 의존한다는 거예요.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도 매매를 시작하고 2, 3년 동안은 다른 거 하나도 안 보고 볼린저 밴드나 RSI만 의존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진실은 제가 게으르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단 하나의 보조지표가 있기를 바랬던 거죠. 예를 들면 특정 매수, 매도 시그널이 나오는 지표만 있으면 그걸로 쉽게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지표의 원리도 모른 채 돈을 빨리 벌고 싶은 마음에 섣불리 들어갔다가 깨지는 경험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오해는 마세요. 지표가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도 여러 지표를 많이 참고하고 있어요. 지표는 필수 불가결합니다. 하지만 그것에만 의존하게 된다면, 그리고 본질적으로 가격 움직임의 이유, 모멘텀의 원리, 거래량의 원리를 모르고 단 하나의 지표에만 의존하게 된다면 그건 정말 큰 실수예요. 캔들 몸통 크기의 변화, 특정 매물대에서의 지지와 저항, 거래량의 패턴, 차트 패턴들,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 특히 손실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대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가격 움직임의 원리부터 제대로 학습을 하셔야 해요. 지표는 그 다음입니다. 세 번째, 충분히 쉬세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손실을 지속적으로 볼 때는 빨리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하루에 3, 4시간밖에 안 자고 계속 모니터만 바라봤던 경험이 있어요. 특히 선물 시간은 24시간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핸드폰으로도 차트를 보고 컴퓨터로도 차트를 보고 마치 중독된 사람처럼 그랬던 거죠. 그리고 포지션에 들어가 놓고는 손절은 하기 싫고 그러니까 수면 매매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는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포지션을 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트레이딩은 수익이 모아지고 인사이트가 누적되면서 선순환이 일어날 때 수익이 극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손실의 늪에서 나오는 첫걸음은 충분한 잠을 자고 정신적으로 맑을 때 비로소 건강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간혹가다 억대 트레이더들이 TV에 나와서 한가로운 길을 걸으며 명상에 잠기는 모습을 보셨죠? 다 이유가 있어요. 정신이 맑아야 시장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복수의 타임 프레임을 보세요. 여러분, 시장은 모든 참여자들의 심리가 차트에 다 녹아 있어요. 1분 봉으로 초단타를 하는 트레이더도 있을 거고, 1시간 봉으로 느긋하게 보는 트레이더, 1봉으로 길게 보는 트레이더들도 있을 텐데요. 이 모든 것들은 다 타임 프레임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켓은 하나의 작은 우주와 같아요. 그 시장이 주식시장이든 외환시장이든 선물시장이든 상관없어요. 모든 시장은 하나의 소우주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기 트레이더라고 해서 단기만 보지 마시고 장기 트레이더라고 해서 장기만 보지 마세요. 특히 우리 같은 데이 트레이더들은 단순히 한 타임 프레임만 분석하는 건 부족합니다. 먼저 여러분이 주로 쓸 타임 프레임을 제대로 정하세요. 짧게 먹고 나오는 트레이더인지 길게 먹고 나오는 트레이더인지 성향 파악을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성향 파악이 되셨다면 거기에 맞는 타임 프레임을 복수로 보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5분을 보신다면 30분을 함께 보시고 15분을 보신다면 1시간을 함께 보세요. 작은 것과 큰 것을 구분해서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시장에 꾸준히 적용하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타임 프레임을 꼭 두 개는 찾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트레이딩 플랜을 짜세요. 여러분 중에 이런 경험 있으신 분 많을 거예요. 이거 괜찮은 진입자리 같은데 하면서 순간적으로 바로 진입하는 거예요. 트레이딩 할 때 감정의 동요, 이건 정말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트레이딩 플랜에서 비롯돼요. 시장이 급등을 하던 급락을 하던 박스권을 그리던 내가 원하는 진입자리에 오지 않으면 매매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더라도 제대로 된 트레이딩 플랜을 따라서 매매를 하는 연습을 여러분은 꼭 하셔야 돼요. 손실의 90% 이상은 충동적인 감정에 기인합니다. 이 감정만 잘 컨트롤할 수 있어도 절반 이상은 성공한 거예요. 수익이 나더라도 그 이유를, 손실이 나더라도 그 이유를 철저히 분석하세요. 가볍게 수익이 난 건지 아니면 단순한 감정에 의한 건지 철저히 복귀하고 성패를 분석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여기서 리스크 관리는 손절뿐만 아니라 익절도 포함이에요. 저도 정말 힘들었을 때 계좌가 전소된 이유를 복귀해보면요, 머릿속으로는 틀렸다는 걸 인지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손절을 선뜻 못했습니다. 혹여나 모르는 기대감으로 물타기하고 다시 진입한 가격대로 올 때까지 희망만 품고 있었죠. 하지만 정말이지 손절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정말 손가락을 빨아야 할 정도로 힘들어집니다. 익절도 마찬가지예요. 들어가기 전에 얼마만큼 수익을 내겠다는 마음을 제대로 먹고 profit target까지 왔다면 정말 가차없이 익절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 자신뿐입니다. 그걸 명심하세요. 기법도 기법이지만 이 수익과 손실에 대한 프로세스, 그리고 손익비에 대한 프로세스, 이게 먼저예요. 그리고 과도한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가끔 모든 걸 거는 분이 계신데요. 그건 마치 목숨 건 도박과 같아요. 적당한 레버리지는 좋아요. 하지만 과도한 도박과 같은 매매는 언젠가는 파멸을 불러옵니다. 자본금에 따른 레버리지를 항상 생각하고 진입하기 전에 익절 라인과 손절 라인을 설정하세요. 그리고 그 라인에 도달할 때는 과감하게 자를 수 있어야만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고 손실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복귀의 선순환을 믿으세요. 정말 마지막까지 다 왔습니다. 마지막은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이 어떤 기법을 배우든 아니면 혼자 개발해냈든 간에 특정 기법이 최소 1년 이상 시장에서 검증이 되었는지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직접 테스트하고 사용해 보시기 전까지는 누구의 말도 쉽게 믿지 마세요. 본인을 제대로 믿으세요. 그리고 확신을 가지세요. 그리고 제발 통계를 내세요. 유명하니까, 누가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이런 환상에서 벗어나시고 그 기법을 온전히 뼈를 깎는 고통으로 체화시키지 않는 한, 실제 통계 내보지 않는 한 절대로 믿지 마세요. 철저한 복귀는 현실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손실을 벗어나기 위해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7가지 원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꿈을 꾸세요. 목적지를 정하세요. 두 번째, 보조지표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가격 움직임의 원리를 배우세요. 세 번째, 충분히 쉬세요. 맑은 정신이 건강한 매매를 만듭니다. 네 번째, 복수의 타임 프레임을 보세요. 큰 그림을 보세요. 다섯 번째, 트레이딩 플랜을 짜세요. 감정을 통제하세요. 여섯 번째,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손익비를 지키세요. 일곱 번째, 복귀의 선순환을 믿으세요. 통계를 내고 확신을 가지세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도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제대로 와닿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건 정말 직접 하는 것과 듣기만 하는 것은 큰 차이를 불러옵니다. 제발 여러분 스스로를 믿으시고 반드시 손실을 이겨내세요. 그리고 당당히 경제적 자유를 시장으로부터 얻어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실질적인 트레이딩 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슬기로운 해선 생활이었습니다.